물건을 찾으려고 아예 차에 올라타는 아이들도 보인다. 갈곳 없고 먹고 살기 막막한 이들이 모인 곳이다 우범지 대어서 외부인들은 잘 찾지 않는 곳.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더갈 방법이 없잖아. 더갈 방법이 없어. 더갈 방법이 없어. 더이곳에온 것은 꼭 찾아야 할사람이있어서다 그 애가, 그 애를 찾으 네, 지금 영양 실조로 거의 뭐몇 개월 못갈 거예요. 그래서 좀 영양 어린이 먹는 전해질하고 영양제 이런 걸좀 줘가지고 발육을 좀 시키고 이래야될것 같아요. 의외로 넓다 보니 펜방을 찾기 힘들다. Here is this baby. This b 어, 아이를 처음 만난 것은 지난번 의료봉사를 왔던 때.

그때 취재팀 눈에 비슷한 아이가 들어왔다. 아니 아니 아니야. 도여도한옥마사 아니. 아, 피부에 염증 이 심각해 보이는 작고 마른 아이다. 야, 야도 이거 오래 못 가겠는데, 야도 좀... 봤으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사실 내가 찾는 애는 아닙니다. 애는 아닌데, 얘도 저렇게만큼 심각하네요. 무기력해 보이는 엄마, 그 품에 안긴 아이는, 기운이 전혀 없는 게 위태로워 보인다. 가난 때문에 제대로 먹지 못해. 질병에 시달리고 목숨까지 잃은 아이들을 보면 가슴이 먹먹해진다. 아. 세이포 베이비 바이타민 은나데이 사랑? 뭔데? 하포 도하나 모닝 하폰, 에프톤 하폰, 오데이 살랑, 어? So, the b r a z i l i n e r t make cool. No outside 이 나. 무슨 데? 어? 일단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 주는 게 가장 급하다. 처음엔 낯가림을 하는 듯하더니, 이젠 적극적으로 아이의 상태를 보여준다. 예상했던 것보다 피부병이 심각하다. 도저히 발걸음이 안 떨어지는지 다시 아이 엄마를 부른다. 이랑인 마닐라. 알기 애들기 로케이션. 이 오늘은 카메라 속 아이도 찾아야 하고. 다른 일정도 있어서 데리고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신신 당부를 한다. 아, 요마 택시야, 인인 한강 수가 나 택시야, 수가로 데리 이요요고올고요 포테이션 And all for all right, uh, all right? baby. 자, 갑시다. 엄마가 매달려야 해파네. 의사가 사정을 한다. 혹시 하는 마음에 사진도 찍어 두려고 한다. 나중에 아이를 찾기 위해서 필요한 일이다. 어, 안한안안 어. 어, 개들픽개들픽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에 더 간절하다. 일단은 아 반반입니다. 한 네. 그래서 일단 돈을 먼저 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러면 안 옵니다. 그 돈은 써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들 돈을 받기 위해서 옵니다. 또 애기 나오